엘지에 대한 이야기인데 엘지가 빠르게 이제 선발 로테이션을 확정을 지었습니다.
음.
개막전이 삼월 이십이, 이십삼일이죠.
이십이일
아, 이십이일이죠.
이 일입니다.
예, 엘지와
네.
아, 죄송합니다.
롯데가 잠실구장에서 또 앨런 라시코가 개막전입니다.
이십이일. 아하. 이야, 볼만하겠네요.
이번 이
네.
예.
개막전은 그러니까 안 그래도 엘지랑 롯데, 롯데랑 엘지가 붙으면은 예측할 수 없는 경기 흐름으로 돼요.
음. 맞아요.
그리고 경기가 굉장히 길어져요. 근데 이거 개막전부터 한다?
예.
어, 여러모로 굉장히 주목이 안 될 수가 없는 개막전인데, 어, 제가 앞서 말씀, 와,
음. 음.
오, 죄송합니다.
예, 예, 와.
이번엔 바로 옆에 쐈네요.
어, 예.
제가 앞서 말씀드렸을 때 이 로테이션을 정해놓는 게 좀 변수가 있었기 때문에 좀 어려움도 있다라고 했는데, 근데 염경엽 감독의 스타일이 그렇습니다.
음. 네.
염경엽 감독은 거의 사실상 캠프 시작할 때부터 이걸 정해놔요.
음.
그리고 선수들한테 그만큼 책임감을 주는 거죠.
어. 그렇죠.
일 선발부터 오 선발까지 정해놓으면은 사실상 일정이 나와 있으니까 언제 첫 경기를 하는지가 나와 있잖아요.
음. 그렇죠. 네.
너는 경쟁에서 이겨서 자리를 잡았으니까 그만큼 책임감을 갖고 오버페이스 할 필요는 없다.
음.
그 대신.
그렇죠.
그 대신 준비를 잘 해라. 이런 메시지를 주는 거죠.
음.
그래서 염경엽 감독의 지론은 이렇습니다. 만약에 뭐 보통 오선발 한 자리가 비어 있잖아요.
네.
팀들 보면은. 그러면 이 빈자리를 놓고 경쟁 구도를 구축해가지고 경쟁을 시키면은 물론 잘 될 수도 있지만 오히려 이 경쟁하는 선수들이 오버페이스를 해서 가장 지금 중요한 게 시즌 들어가고 나선데 정규 시즌 경기인데 그게 아니라 연습 경기 시범 경기 때 오버페이스가
음. 네. 음. 그렇죠. 네.
음.
나가지고 정작 시즌 들어가면 지쳐서 들어간다.
맞아요.
예, 제 기량을 발휘하지 못한다.
음.
그래서 좀 미리 정해놓는다고 하거든요.
음.
그래서 정해져 있으니까 오선발 들어가 있으면 천천히 올려라.
네.
그 대신 책임감을 갖고 훈련에 충실히 하면서 준비를 잘 해라.
음.
그리고 백 퍼센트의 기량을 시즌 들어갔을 때 보여줘라. 이렇게 미리 정해놓는 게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어제 제가 이제 염경엽 감독과 만나서 이 얘기를 들었지만 아마 선수들은 거의 캠프 시작할 때부터 전해 들었을 겁니다.
네. 음, 이미. 음. 네.
그래서 일단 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삼월 이십이일 엘지와 롯데 잠실구장 개막전 경기, 엘지의 개막전 선발 투수는 요니 치리노스입니다.
음. 개막전.
오.
예.
치리노스, 야, 치리노스가 일 선발이군요.
예.
치리노스 때 그러면 롯데는 반즈?
음.
아마도.
네, 그렇게 되지 않을까
반지, 네, 반지.
예.
싶네요. 네.
아마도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뭐 치리노스 선수는 엘지가 계약을 할 때부터 선발 에이스로 어,
음.
어, 네.
기대를 한 선수죠. 그랬는데 어, 캠프 초반 불펜 피칭할 때는 조금 반신반의 했대요. 어, 제가 김강삼 투수 코치한테 치리노스에 대해서 질문을 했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아, 우리 에이스 해야 되는데 맞나 싶었는데 이 선수가 딱 라이브에 들어가니까 본 모습을 보이,
음. 네. 음.
네.
보였다고 하더라고요.
어.
근데 그러면서 김강삼 코치가 이 케이시 켈리 선수의 예를 들었습니다.
음, 켈리.
켈리도 정말 딱 단계별로 이 페이스를 올렸다.
네.
그래서 캠프 일 주차, 이 주차, 삼 주차 불펜 피칭 내용이 음.
음.
점점, 점점 더 이제 구위가 올라가는 그런 모습 보였는데 아마 치리노스도 이런 정확한 자신만의 그 계획을 갖고 어,
맞습니다.
음.
페이스를 올린 것 같다라고 했고, 라이브에서 보여준 이 치리노스 선수의 고속 싱커는 정말 엄청났다. 예, 이 모습을 보고 염경엽 감독도 바로 우리가 예상했지만 계획했던 대로 개막전 선발로 치리노스를 낙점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연세주린이님 치리노스 아니고요. <laughs> 치리노스라고요.
예. 예. 아, 이 선수 요니라고 부르는 게 좀 더 편하지 않을까 싶긴 해요.
예.
네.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기아가 보면은 제임스 네일 선수를 기아 내부에서 그냥 제임스라고 부릅니다.
요니, 예, 요니. 예. 네. 제임스라고 부르죠.
근데 왜 그러냐면은 내일이니까 어제 오늘 내일과 헷갈려요, 이게.
예. 그렇죠. 네. 내일 선발 내일이야?
아, 엄청 헷갈립니다.
뭐 이런,
네,
예, 이렇게 되니까.
이런.
예, 그래서 어, 기아 내부에서 그냥 제임스라고
맞습니다. 엄청 헷갈립니다.
예.
음.
부르더라고요. 근데 어, 엘지도 아마 좀 시간이 지나면 요니라고 부르지 않을까, 예, 이런 예상은
음.
음.
드는데 어쨌든 이 선수가 어, 템파베이에서 사실상 이제 템파베이가 어, 그 오프너 시스템을 했던 팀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선발이 나가서 일 이닝을 던지고 그 다음 투수가 이제 좀 길게 던지는 그런 게 오프너 전략이죠.
예, 오, 예, 예, 근데 맞습니다.
예.
근데 치리노스 선수가 템파베이에서 그 역할을 했어요.
음.
그래서 사실상 선발 투수였는데 그때부터 이 선수가 굉장히 주목을 받았던 게 어, 이 싱커, 고속 싱커입니다.
음. 음, 싱커.
네, 빠른 백오십 대 싱커인데 아마도 그래서 어, 이 싱커가 에이비에스 존에 잘 들어간다면은 엘지가 기대했던 일 선발 에이스를 요니 치리노스가 해주지 않을까, 네, 이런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그러면 일단 개막전은 치리노스. 그럼 두, 다음 경기는 바로 엘리에이저 에르난데스인가요?
음. 아니요, 사실 그 일요일날 경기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많았는데 물론 보통 이제 화요일, 일요일 그 다음 주 등판을 고려해서 세 번째로 외국인
아닌가요? 오, 그러니까요. 예, 예.
음.
투수를 많이 넣잖아요. 근데 또 엘지는 고민거리가 손주영이냐 임찬규냐, 이것도 좀 어떻게 보면 행복한 고민이긴 한데 예, 이 부분도 굉장히 주목을, 어, 큰 물음표긴 했는데요.
음, 어, 네네. 음,
엘지는 일요일 경기에, 그러니까 두 번째 경기에 손주영 선수를
네.
음.
손주영을, 와.
네, 내세운다고 합니다. 근데 사실상 지금 어제 제가 어제 염경엽 감독과 얘기하면서 들은 내용인데 염경엽 감독이 가장 기대하는 선발이 치리노스와 손주영 이 두 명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어,
그래서 염경엽 감독은 지난해 이맘때에도 두고 봐라, 손주영이 케이비오 리그 최고의 오선발이 될 것이다 라고 과감하게 전망을 했는데 이 과감한 전망이 더 과감해졌습니다.
네. 음, 네.
어제 어떤 얘기를 했냐면은 염경엽 감독이 손주영은
음,
네.
올 시즌이 끝나면은 이천이십오 시즌이 끝나면은 더 높은 곳에 있을 것이다.
음,
어?
국가대표 선발감이다.
아.
어,
그리고 앞으로 엘지의 외국인 투수를 제치고 일 선발 에이스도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손주영 선수에 대한 이 기대와 확신이 더 커진 모습입니다.
음, 그렇군요.
염경엽 감독님이 보통 그렇게 인터뷰 잘 안 하시긴
예.
예, 예, 근데 사실 작년에도
하거든요. 근데 작년 그 플레이오프 보시고
네.
예,
한번 그 아까 말씀하신 하트가 그냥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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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아마 염경엽 감독이 지난해에도 좀 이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음,
예.
김광현, 양현종, 뭐 류현진, 김광현, 양현종의 대를 잇는
음,
네.
왼손 투수.
국가대표 에이스 선발 투수가 손주영이 될 것이다.
음,
이렇게 좀 과감한 예상을 많이 했는데 아마 이번 캠프에서 손주영 선수가 보여준 모습이 굉장히 좋았나 봐요.
네. 음, 네.
네.
작년 한 해만 치면 사실 그 세 선수보다 좋았습니다.
음. 맞죠.
그렇죠.
그렇죠.
네.
예, 맞아요.
네.
그 정도로
예.
음.
잘했습니다.
음.
네.
그리고 댓글창에서는 예, 그러면 롯데는 누가 나올까 막 궁금해 하시는데,
음.
사실 데이비슨 아니면 이제 박세웅 선수가 이제
예. 예.
음.
음.
맞불을 놓겠죠. 여- 롯데도 똑같이 엘지랑 똑같은 전략을 이제 쓴다면 박세웅 선수가 나오는 게
음.
맞아요.
맞고, 아니면 이제 데이비슨.
네.
음.
네.
이게 저는 근데 데이비슨일 확률이 높은 게 이게 반즈 데이비슨 둘 다 좌투수인데
그렇죠.
음.
엘지는 좌타자가 많단 말이에요.
맞아요.
음.
그래서 아마 그렇게 이 승을 노리기 위한
음. 음.
음.
전략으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아, 그리고 다음 선발. 그럼 삼 선발은 누굴까요?
네, 삼선발이 엘리에이저 에르난데스 선수가
에르난데스.
음,
예.
됐고요. 그리고 사선발이 임찬규, 오선발이 송승기.
음. 음. 아.
예, 그러니까 엘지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선발을 두고 경쟁을 시키지 않습니다.
음. 네.
캠프에서. 괜히 캠프 연습 경기, 시범 경기에서 경쟁시켰다가 오버페이스에서
음.
맞,
개막전 들어가고 나서 페이스 꺾여버리는 걸로 우려하기 때문에 네, 엘지는 아마 정말 제가 봤을 때는 염경엽 감독 일월 달부터 송승기 선수 오선발로 확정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음. 네.
<laughs>
맞,
맞아요.
예, 예.
예. 보통 이제 염경엽 감독이 예전 뭐 키움도 그렇고 엘지도 그렇고 시즌 들어가기 전에 이미 이제 캠프 언저리쯤에 선수들 면담을 쭉 하죠.
음.
그래서 너는 올해 어떤 역할이야?
맞아요. 음.
너는 무슨 역할을 할 거야?
음.
이런 그 면담을 쭉 해서 선수들의 역할을 정해주죠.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 선수가 어느 정도 우리가 생각한 만큼의 퍼포먼스를 내면은 우리가 어느 위치에 있을 수 있다 이런 것까지 좀 세밀하게
음.
음,
미리 좀 짜놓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미 엘지는 뭐 투수도 그렇지만 야수들도 어느 정도 각자의 역할이 정해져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보통 뭐 그런 이야기들, 너는 올해 일 군에서 이런 역할이야 이러면 이제 실망할 수 있는데, 대신 이제 그런 단서를 붙이는 거죠.
음, 음,
네가 어느 정도 하면 이런 역할까지도 가능하다.
맞아요.
이런 얘기까지 해주는 거죠.
그리고 일종의 고용 보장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음.
이렇게 계속 쓰겠다. 어, 이군에 안 내리겠다.
믿, 믿고 기용해
예,
그렇죠.
주겠다.
예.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선수들에게는 어, 좋은 동기부여도 되는 것 같고,
그렇죠.
음.
일종의 그러니까 사실은 보통 대개 선수들이 감독의 그 코멘터리, 예, 그러니까 인터뷰에 대한 내용을 되게 신경을 많이 쓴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네.
그 말 한마디 무슨 얘기를 했지 이런 걸 신경 쓰는 것보단 미리 그냥 본인의 역할을 던져주고 너의 그 노력을 보겠다.
음. 네.
이건 굉장히 어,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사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또 도약한 선수가 임찬규 선수인데요.
음, 그렇죠.
네, 임찬규 선수에게도 롱릴리프로 시작하지만 괜찮다.
음, 네.
두고 봐라. 어, 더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
음,
그러면서 이 과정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을 했고 그 결과 임찬규 선수가 다시 뭐 국가대표 또 선발
네.
그럼요.
투수도 되는. 네.
이천이십삼 년에 그러고 다시 선발로 가서 다 이제 부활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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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아, 저 그, 그 얘기해야죠. 김영우 선수가 지금
네.
네.
마무리 어, 얘기가 좀 있던데 김영우 선수 얘기 좀 해주세요.
음. 이거는 어찌 보면은 염경엽 감독의 플랜은 없었어요.
음, 음,
캠프 시작하기 전에 플랜은 없었는데 원래는 이제 장현식 선수를 마무리로 낙점했지만 이제 아시다시피 장현식 선수가 좀 부상을 당하면서
그네.
그렇죠.
지금 집단 마무리냐 아니면은 김영우냐 어, 이 루키한테 어떤 역할을 맡길 것이냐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는데 제가 어제 이 선수의 불펜 피칭을 봤습니다.
음, 음, 네네.
근데 인상적인 거는 사실 뭐 구위에 대해서 너무 많은 사람들이 얘기했기 때문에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간단히 말하면은 어, 이 선수는 정우주 선수와 더불어 평균 구속 백오십 대인 이번 신인 중에 유일한 예, 평균 구속 백오십
음, 그렇죠.
음.
대 fireballer입니다.
음,
이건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고, 제가 어제 불펜 피칭에서 인상적이었던 거는 지금 심판진들이 각 구단에 방문해서 뭐 새로운 룰, 규정에 대해서도
설명하고 있죠.
음.
네.
얘기하고 좀 달라진 쓰리 피트 라인에 대해서 설명하고, 더불어서 불펜 피칭에서 이제 심판, 주심을 보면서 스트라이크 볼 판정도 해요.
음,
네.
근데 어제 김영우 선수도 이제 불펜 피칭을 할 때 주심이 스트라이크 볼 판정을 했고요.
네.
더불어서 심판진이 모여서 또 회의를 하더라고요.
맞아요.
김영우 선수를 보고 뭘 회의했냐면은, 김영우 선수가 이제 공을 던지기 전에 이 선수는 딱히 와인드업 모션 없습니다.
음, 네.
셋 포지션
음.
음,
던지는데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이렇게 움직이는 동작이 있어요.
네네.
그러다가 바로 왼발 들고 투구 모션에 들어가는데 사실 이게 멈춤 동작이 중간에 껴야 되거든요.
음, 어, 있어야죠. 예, 예.
왼발, 왼다리 들, 들기 전에.
음,
근데 어떨 때 보면은 멈추고 어떨 때 보면은 바로
네.
음.
들고, 이걸 두고 심판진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그렇죠. 예.
어, 이게 바로 올라가 버리, 멈춘 곳에서 올라가 버리면은 이거는 보크다, 부정투구가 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이 선수가 보통의 신인 선수면 여기서 당황을 해버려요.
그렇죠. 네, 예. 부정투가 되죠. 음. 아, 예, 알겠습니다. 뭐, 뭐, 갖고 있습니다.
예, 당황해서 얼굴 새하게 돼.
이랬을 텐데.
아, 네, 알겠습니다. 명심하겠습니다.
예, 예, 예.
바꾸겠습니다. 하는데 이 선수는 거기서 잘 듣더니 심판 선배님 잠시만요 하더니 다시 모션을 취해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멈춘 동작 이렇게 있으면 되는 겁니까?
어, 음, 어,
어, 괜찮아. 그러더니 이렇게 해서 멈춰 딱 하고 또 던지는 모션을 딱 보여주더라고요.
음.
어, 음,
괜찮습니까? 어, 그렇게 하면 괜찮아. 그러니까 저는 이 모습이 너무 인상적이었어요.
네.
어.
이런 신인을 본 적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기질이 남다르네요.
실제로 김강삼 투수 코치가 많은 사람들이 지금 구위에 대해서, 김영우의 구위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보다 더 인상적인 거는 기질이다.
예. 음, 예.
음.
네, 어린 선수지만 멘탈, 기질이 정말 좋아 보인다.
음,
그 기질이 마무리를 좀 낙점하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그런 거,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왜냐면 그 마무리라는 자리는 그런 기질이 진짜 필요하거든요.
그럼요. 필요해요.
네.
예.
네.
사실, 음,
정말 어려운 상황에 여러 차례 마주할 수밖에 없는 게
네.
그럼요.
마무리인데, 이런 기질이 있기 때문에 엘지 염경엽 감독이 과감하게 또 이 선수한테 임시 마무리 보직을
음, 음,
네.
음.
주려는 게 아닌가 싶어요.
아, 기대가 됩니다.
그
네.
예.
연세주리님이 뭐 똑똑한 감독은 한번 태클 걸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음,
하는데 저는 방금 기자님 말씀을 하면 들어 이 김영우 선수가 이런 태클을 받아도 그 크게 자극이 안 될 것 같은?
음, 네.
네, 그런 느낌.
네, 아마 이러겠죠.
네.
저는 이,
잘 안,
네.
이 동작 사이에 멈춤이 들어가면 괜찮다는 걸 어, 심판진한테
음.
네.
네.
확인을 받았기 때문에 어, 왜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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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어필 요소인지 모르겠습니다.
음, 네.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흔들릴 것 같지 않아요.
네, 이미 심판진한테 대화를 통해서 확답을 받았기 때문에 이 멈춘
예. 예.
어.
동작만 들어간다면은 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어쨌든 엘지 입장에선 저는 뭐 아니면 도 같은 선택이 될 수도 있거든요.
음.
음.
네.
진짜 잘하면 작년 김태균 같은 대박 선수가 나오는 거고, 안 되면
음.
음.
이제 결국은 엘지는 초반에 뒷문이 흔들리면서 결국 시즌을 풀어가는데 이 꼬이게 되는 이 상황이 올 수도 있어서.
네.
음.
그래서 어, 뭐 많은 분들이 진짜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김영우가 어떨지.
네.
근데 이제 개봉 박두입니다.
그럼요.
네.
어쩌면 내일 볼 수도 있어요. 내일 엘지랑 기아가
네.
아, 맞습니다.
경기를 하는데,
연습 경기합니다.
내일 연습 게임 있어요.
예, 그래서 내일 혹은 뭐 진짜 일주일도 안 걸릴 겁니다.
음.
이제 김영우 선수가 실전을 어떻게 하는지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진짜 개봉 박두다.
네. 음.
예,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은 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이 어, fireballer 루키의 예, 투구를 볼 수 있습니다.
네. 내일 최고의 매치업은 김영우 대 김도영.
네.
어,
김영우 대 김도영.
네.
이야.
과연 이제 김도영 선수가 신인을 한번 교육을 시킬지 아니면 패기로 한번 김도영 선수 상대할지 재밌을 것
음.
네,
재밌을 것 같습니다.
같습니다.
네.
네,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